안녕하세요. 아, 오늘 우리 가족이 와 있는 곳은 수락산입니다. 수락산은 이 년 육 개월 전에 한번 왔었는데, 오늘 수락산을 다시 찾은 이유는 누군가가 그 여기 명물, 수락산의 명물 기차바위를 그쪽 줄을 훼손을 해서 그때 좀 아쉬움이 컸었습니다. 그지?
네.
어, 그래서 우리 꼬마도 기차바위를 어? 타고 싶어 하고 그때 아쉬웠던 부분이 있어서 최근에 복원이 됐다 그래요. 다시 복구가 되어서 어, 오늘 기차바위를 타려고 이쪽 성림사 쪽으로 와 있습니다. 기차바위를 타고 정상을 찍고 원점 회귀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자, 고고!
출발! 고고!
주차는 장암역 공영주차장에 했고요. 바로 횡단보도를 건너서 정면에 보이는 산을 향해 올라가시면 됩니다. 하늘이 참 맑죠? 산행하기에 최적의 날씨인 것 같습니다.
단풍 곱다. 멋있지?
벌써 단풍이 지기 시작했어요.
옆으로는 계곡이 흐르고, 어, 울긋불긋 단풍도 물들고, 이, 어?
벌써.
어, 이, 확실히 그 자연에 와야지 우리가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야.
벌써 단풍이 지기 시작했네요.
어, 이제 단풍도 얼마 안 남았어. 그 시즌에, 단풍 시즌에 부지런히 여기저기 다녀야지. 그지?
네.
음. 성림사 입구고요. 이렇게 입구에 들어가기 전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오늘 등산 코스 한번 설명해봐.
오늘 등산할 코스는 장암역에서 주차를 하고 현위치에서 출발 삼, 그 성림사 입구
어. 현위치가 어디야? 입구. 음. 그쪽으로 해서 기차바위.
쪽으로 해서 올, 기차바위 쪽으로 올라가서 정상을 찍고 제사 쉼터 쪽으로 내려와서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그래. 자, 출발.
출발 출발!
성림사입니다. 앞에 화장실 해우소가 있네요. 야, 가을 산길 너무 좋다. 멋있다.
가을길을 걷는 맛 어떠냐? 어? 어? 너무 좋지?
네, 힐링도 되고, 힐링도 되고, 어,
이 낙엽이 커피, 커피 향내 같다. 낙엽 내음이.
힐링도 되고, 운동도.
힐링도 되고, 그렇지. 운동도 되고 힐링도 되고. 그 방콕하면 안 돼, 그러게.
안녕하세요.
예, 인생을 좋네요.
안녕하세요.
뭐라고?
조금밖에 안 올라오는데 벌써 하늘이 보여요.
어. 여긴 뭐 산이 높지가 않아 갖고 금방 정상에 도달할 수 있지. 정상 주봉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 근데 이제 앞으로 일 킬로미터 쪽이 깔딱고개. 어, 경사가 있긴 있더라. 아, 정상 쪽이 보인다. 우리가 장암역 그쪽에서 왔으니까 이 점 이 킬로미터 올라왔고, 정상까지는 영 점 구 킬로미터고 기차바위가 영 점 팔오 킬로미터.
정상까지 요.
어, 기차바위 다 왔네. 자, 어, 기차바위를 향해서 고고.
계단이. 우와.
수가 짧지? 어. 다른 사람에 비해서 높지가 않아 갖고. 조심. 아, 낙엽 밟지 마. 미끄럽다. 이야.
벌써 저 코앞이 꼭대기라니, 이 정상.
어, 그지 금방 왔지?
응.
응.
아빠, 전망대에서 경치 구경하고 가자.
어, 어, 그래. 거기서 잠시 휴식 취하고 이제 기차바위 타자. 그래, 여기서 쉬었다 가자. 응. 이야, 저 봐라.
우리 가족은 휴일이면 산행을 하곤 합니다. 가족이 함께 산행을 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닐 것 같은데 우리 가족은 항상 함께 한답니다. 저는 그게 너무도 좋답니다. 함께 걷고 오르며 자연과 친구가 되는 그러한 시간들이 저에게는 너무도 즐겁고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누가 더 잘 보이고
여기가 전망대. 아, 기차바위.
있잖아요, 기차바위.
어, 저쪽에. 자,
정상까지는 육백육십 미터겠네.
어, 여기서 기차바위까지 오백오십 미터.
아, 육백육십이 아니라 육백 미터.
음.
기차바위까지 가는 동안 제가 퀴즈 하나 내드리겠습니다. 걱정이 제일 많은 사람이 오르는 산은 무엇일까요? 감이 오셨나요? 너무 쉽죠? 정답은 댓글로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수락산은 서울의 북부 상계동과 의정부시 및 남양주 별내와 경계를 이루고 있는 산으로 서쪽으로는 도봉산, 남쪽으로는 불암산이 마주하고 있습니다.
북한산, 도봉산, 관악산과 함께 서울의 사 대 명산으로 불리고 있으며 수락산이란 이름은 거대한 화강암 암벽에서 물이 떨어지는 모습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정상까지 영 점 삼오 킬로미터. 기차바위 쪽 바로 정상으로 가지 말고 기차바위 통해서 가자.
여기가 정상인데요.
음. 여기가 기차바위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음. 기차바위 갈림길이다.
여기 연냐?
어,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렸고 있고요. 여기가 기차바위는 급경사지로 위험하니까 이쪽으로 가기 힘드신 분들은 이쪽 왼쪽에 우회도로가 있고요. 자, 우리들은 이제 기차바위 타러 왔으니까 오른쪽으로 고고.
뭐야? 옛날에 이, 이쪽 없었잖아요. 원래 옛날에 저쪽 올라갔어요.
어, 예전에 없었어. 음.
저쪽 올라갔는데.
기차바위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지금 저희 가족은 기차바위 앞에 와 있어요.
아,
이 년 전에 왔다가 훼손돼서 못 탔는데 오늘은 재밌게 한번 기차바위를 타보겠습니다.
아 저기 저기 위험 표시.
응.
세 명 이상 이 세 명 이상 잡으면 안 됨.
응.
사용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아빠가 일 번 타자, 경원이 이 번 타자, 엄마 삼 번 타자로 올라가자.
제가 쪽 저기 쪽.
응.
와, 여기 조심해. 이거 안 미끄러워요.
아니, 미끄러 안 미끄러 장갑. 응. 올라가.
가? 가. 엄마 무섭지? 좀. 천태산.
어, 경사는 천태산이 심하지. 천태산 칠십오 미터잖아.
그거는 아빠가 갔던 거고.
응. 여기는
그 쉬운 버전 천태산.
어, 저 경사가 덜해. 자, 그러면 아빠가 먼저 올라갈 테니까 경원이 다음 따라와. 엄마 마지막.
예.
일 단계 탔으니까 이제 이 단계 기차바위 타자.
네. 이 단계.
아이, 바위 봐라.
이 단계는 무려 더 긴.
야, 바위 봐봐, 뒤에.
아.
어찌 돼? 옆으로 하지 말고.
엄마 무서우면 딴 길로 와. 여기 내려가서. 위험하니까.
힘 많이 들어간다.
재밌어?
네.
어, 조심해.
다른 게 있는데.
머리 조심. 괜찮아?
네.
줄만 꽉 잡으면 돼. 다리에 힘 줘서 쭉쭉 밀면서. 어, 경원이 잘 탄다. 어, 바람 부니까 조심해. 어, 화이팅! 화이팅! 다 왔다. 오케이.
성공!
가자. 엄마 화이팅! 잘한다. 엄마 화이팅이다.
안녕하세요.
아, 이거 언제부터 이거 놔줬대요? 나 이거 이만 보고 올라와요.
여기만 보고 와 그냥.
잘하시네. 오케이. 완벽하네.
<laughs> 화이팅!
완벽하십니다. <laughs> 아니, 저렇게 잘 놓으시면서 뭘 뭐라.
엄마 천태산도 갔잖아, 천태산.
아니, 그대로 하다가는 한 번에 올라올 것 같아요. 하나, 둘, 하나, 둘, 엇, 둘, 엇, 둘.
어, 너. <laughs> 자, 응원되시잖아.
잘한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그러고만 와요.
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거의 다 왔어.
다 왔다, 다 왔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laughs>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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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야, 너가 엄마냐?
박수!
박수 치기만 한다.
엄마 성공!
네가 너보다 저, 저, 저 잘한 것 같아. 화이팅!
김나 조심하세요.
괜찮아, 괜찮아.
예, 화이팅!
화이팅! <laughs> 자, 내려갑니다.
어이, 선수시네. 예? 내려가는 게 더 힘들어. 올라오는 게 쉬워. 내려가는 건 위험하거든. 화이팅!
<laughs> 좋아요.
화이팅!
오! 와!
예!
에이! 나 양손 놓을까요?
예. 아, 아, 그렇게 하지 마세요.
자, 끝났습니다.
와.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됐어. 응?
아, 진짜 해보, 해봤던 거 중에 제일 스릴 있었어요, 스릴.
야, 니는, <laughs> 응, 스릴 있지?
롤러코스터보다.
응. 자, 이렇게, 어? 놀이공원에 그런 거보다 이런 자연하고 친구 삼아서 가까이 지내야 돼.
근데 무서웠는데? 아, 엄마가 계속 옆, 옆이나 안 해보니까 그런 거야.
그래서 엄마 잘 타네.
응.
그지?
무서워. 무섭다는 생각하면 이게 못 올라, 잘 못 올라가게 되어 있어.
어, 주봉까지 오백오십 미터 남았다. 정상이 얼마 안 남았다. 어. 어이, 까마귀. 그래. 까마귀가 많은데.
가봐, 이제 가자. 엄마 이제 가자. 안, 그래, 얼마 안 남았어. 정상까지.
저기가 정상이야. 바람이 반겨주고 있어, 너를.
반겨줍니다.
그렇지. 수고했으니까 땀을 식혀라, 이거야.
태양수다.
어. 응. 야, 거기까지 안 가도 돼. 거기서. 이야, 시원한 게. 야, 너무 멋지다. 힘들어. 자, 주봉 도착했다.
아, 이거 너무 야,
어. 활 쏘는 것 같아.
어, 야, 바람 잘 타간다.
뒤에 더 지나가. 야, 여기도 홈통이네. 빨리 와. 아. 이야.
너무 좋다.
아이고.
일로 와. 여기서 간단하게 간식 먹자. 여기서.
아, 진짜. 김밥이랑 그리고.
정상에서 간단하게나마 간식 먹자. 꼬마 김밥. 응.
응.
자, 정상에서 먹는 김밥 맛이 어때?
어, 어디 보자.
응, 간식. 어때? 맛?
아.
최고야?
네.
그지? 뭐, 뭐, 음식점에, 고급 음식점에 비하냐? 여기서 먹는 게 훨씬 맛있지. 그지?
네.
응. 이 경치 좋은 데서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 자, 보자. 아유, 경치 너무 멋지다. 자, 맛있게 먹어.
이른 저녁이네, 이른 저녁.
이제 슬슬 하산하자.
저 아래 사람들 사는 아파트 상가 아스팔트 길 건너 산뚱내 불빛 멀수록 아늑하게
우리가 오후에 오늘 출발하다 보니까
반짝이는데 그래 약속하는 거야.
지금 이제 산행 끝나지 않았는데 조금씩 어두워지기 시작했다. 응? 어. 너무 늦지 않도록 좀 서둘러 하산하자.
영원히 산다면 세상은 이리 아름답지 않아. 스스로 간절한 줄 모르는.
어휴, 벌써 껌껌해졌다. 그지?
응.
자, 오늘 그 수락산 산행 그 마무리했는데 지금 근데 소감 한마디 해봐.
옛날에 기차바위 줄 이거 있잖아. 누군가 훼손해가지고 못 갔었는데 지금 기차바위 가보니까 스릴 있고 너무 재미있는 산행이었어요.
응. 응, 그래. 재밌었지?
네.
그래. 방콕하는 것보다 자연과 친해지면서 자연하고 같이 지내는 게 좋아. 쉬는 날에. 응, 알았지?
네.
어, 수고했어.
바이바이.
응, 가. 수고했어.
빨리 가자. 어.